오늘 세계에서는 전 세계에서 꼭 방문해야 할 가장 아름다운 계곡 top ten. 십 위 호르나르피오르디르 협곡. 빙하, 폭포, 바다, 협곡이 어우러진 환상적 지형. 여름엔 바다새, 겨울엔 오로라와 함께하는 대자연. 구 위 토라마 계곡. 천년 넘은 삼나무와 안개 낀 이끼 숲 지브리 원령공주의 배경이 된 계곡. 팔 위 베르동 협곡. 프랑스의 그랜드 캐니언이라 불리는 에메랄드빛 계곡. 카약, 암벽 등반, 드라이브 등 액티비티 천국. 칠 위 삼협 계곡. 수천 년간 중국 시인들에게 영감을 준 풍경. 크루즈로 감상하는 장대한 자연과 고대 문화. 육 위 피시강 캐니언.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협곡. 극적인 일몰과 원초적인 지형이 여행자의 심장을 뛰게 함. 오 위 피오르드랜드 밀포드 사운드. 빙하가 깎아 만든 피오르드 지형. 흐린 날엔 안개와 폭포가 신비로움을 더함. 사 위 타라 계곡. 유럽에서 가장 깊은 협곡. 타라강은 세계에서 가장 맑은 강 중 하나. 래프팅 명소로도 유명. 삼 위 콜카 캐니언. 그랜드 캐니언보다 두 배 깊은 세계 최고 깊이 협곡 중 하나. 안데스 콘도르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장소. 이 위 와이피오 계곡. 열대우림 폭포, 검은 모래 해변이 어우러진 신비로운 계곡. 하와이 전통 농경지와 말타기 체험. 일 위 그랜드 캐니언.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협곡. 깊이 최대 천팔백 미터. 붉은 지층과 황금빛 석양이 만들어내는 초현실적 풍경.